2002년 4월 18일생, 본명은 정서윤이라고 한다. 키는 117, 백석예술대학교 경영학 재학 중이라고 한다. 유튜브 약 7만 2천, 인스타 약 24만, 틱톡은 이렇다고 한다. 팬들을 슈크림이라고 부른다고 한다. 다이어트는 하지 않지만 하루 한 끼를 먹고 NCT 팬이라고 한다. 틱톡커 융덕, 쿠로, 고로켓과 친분이 있고 일본 애니를 좋아한다고 한다. 1998년 6월 19일생, 활동명은 정마티라고 한다. 키는 164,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를 졸업, MBTI는 INFP라고 한다. 유튜브 약 14만, 인스타 약 12만, 틱톡은 이렇다고 한다. 원래 몸무게는 85kg, 다이어트로 50kg 초반대까지 뺐다고 한다. 메이크업까지 체인지해서 버프를 먹었고 미드사이즈는 75F, 트와이스 다영과 동기라고 한다. 1998년 4월 16일생, 본명은 조미선이라고 한다. 키는 173, 태어난 곳은 광주광역시라고 한다. 광주전자공업고등학교를 졸업, MBTI는 ISTP라고 한다. 트위치 방송도 병행하고 있다고 한다. 유튜브 약 22만, 인스타 약 24만, 틱톡은 이렇다고 한다. 잼민펀치 표정을 잘하고 자신의 배를 아가배라고 여기고 습관은 흐리멍텅 눈, 오버워치를 자주 하고 최고 티어는 플래티넘이라고 한다. 그렇다고 한다. 이분덕질.